꽃마을 가는 길이 이쪽으로 가면 된다는데요. 여기 맞네. 여기 도둥 보이네. 제이 도둥. 제 도둥이네. 두 번째 도둥. 그때 여름에인가 봄인가 한번 이 길 갔었어요. 갔는데 이 길 갔었지. 이 길 갔는데 여기서 갈라지는 길을 잘 가야 되는데, 갈라지는 길을 잘 가야 되는데, 야, 이게 도도 열한 시에, 열한 시 반에 꽃마을 도착을 해야 <clears throat> 한 시에 승학산을 도착해야 되는데, 그래 되려나? 여기서 이게 도둥이야. 이 도둥. 여기서 여기서 정말 여기 가면 가면 내가 이 길을 이걸 알아놔야겠는데, 이거 몇 번 왔는데 올 때마다 헷갈리네. 여기에서 길치라서 그러나? 재촉해야 되겠네. 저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까먹어서 재촉을 해야 되겠네.